안녕하세요. 부동산 일 번지티비 창녕 케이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는 창녕읍 용석리의 대지와 임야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창고 뒤편이 오늘 소개해드릴 임야입니다. 대지는 창고 우측편 대밭으로 변형된 토지입니다. 마을에서 본 대지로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대지 입구까지는 포장도로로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대지는 원래 주택이 있었으나 주택을 헐거난 이후 대나무가 번식하여 현재는 대밭으로 변형되었습니다. 임야는 대지와 바로 접하여 있습니다. 본 대지와 임야는 창녕 아이씨에서 약 십 분 거리입니다. 용도지역은 대지는 계획관리지역, 임야는 농림지역입니다. 면적은 구천육백삼십일 제곱미터, 평수로는 이천구백십삼 평입니다. 대지가 백오십삼 평, 임야 이천칠백육십 평입니다. 매매가는 삼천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